네, 반갑습니다. 금천동장 박정희입니다. 이렇게 우리 청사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4월 29일자로 금천동 이제 행정복지센터 신축이 돼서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제 대회의실, 그리고 소회의실, 그리고 우리 밑에 주민소통방, 그리고 민원실, 그다음에 주민자치 프로그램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우리가 특화된 주민자치 프로그램은 공제교실입니다. 네, 2007년도부터 운영을 했고요. 지금 초급, 중급, 고급반이 있는데 지금 대기자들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지금 인기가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지금 초급반은 이제 뭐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고급반은 자격증을 취득해서 또 재취업할 수 있는 그런 창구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민자치 프로그램은 저희가 총 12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일 그 프로그램 인원수가 많은 데는 이제 노래교실입니다.
갑시다! 가까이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 만나러 아리아리 어깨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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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이제 어깨춤 샤 별나무 고구마 준대 안 열고 아직까지 동네는 가자.
우리가 이제 서예 하면은, 이제 서예 우선 조금 말씀드리면, 서예는 한문, 한글, 사군자, 전각, 요거를 서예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문은 오체가 있습니다. 오체. 오체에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저는 여기 와서 한 9년 해봤지만은 아직 전서는 못하고 나머지 네 가지는 다 조금씩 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도내 또는 다른 지역에 이렇게 이제 출품도 하고, 우리 서실에서는 해서를 제일 먼저 기초로 배우고 있습니다. 내려 쓰고 옆으로 쓰고 점 찍고 뭐 하는 걸 기본으로 한 다음에 해서를 쓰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해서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서 부분이 이제 주로 제 전공이고, 그 다음에 이제 행초서하고 예서, 요거는 같이 요즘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